베이스. 소프라노. 오늘 저기 옆에 분하고 인사합니다. 아이고, 제 옆에 앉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마음에 다 드시죠? 이영규 선생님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너무 좋아요. 제 귀에 제일 많이 들려야 할 소리는 베이스예요. 베이스. 베이스 사운드가 크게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확 깔릴 수 있어요. 크게 한다기보다도 전체적으로 숨이 끊기지 않도록. 소프라노는 너무 무겁게 내지 말고 이렇게 자세 다시 2열 숨 stop go. 밑에는 괜찮은데요. 2, 2, 세 번 쭉. 더 짧게. Go. Two, go. Two, go. Two, go. Two, 한 번. Go.
어쩌시고 옹헤야 잘 놓았다 옹헤야 저저시고 옹헤야 잘 놓았다 옹헤야.
1, 2, 남성. 1, 2, 1, 2, 3, go. 테너. 테너. 소프라노. 테너. 베이스.
안녕하세요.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수업일지입니다. 오늘 연습곡은 전통 민요 옹헤야. 이번에는 남성 단원들이 암보로 연주에 도전하는데요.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하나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은 올 하반기 튀르키예와 그리스 참전곡 보온 연주를 앞두고 있으며 다가오는 2026년 봄 정기 연주일을 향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작은 연습 하나하나가 큰 감동의 무대로 이어질 것을 믿으며 오늘도 땀 흘리는 청춘 합창단의 모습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세 칸. 남성 테너 소프라노 소근소근 테너 네. 여성이 피아노 2 go. 남성 1, 2, 3, go.
어절시구 옹헤야 잘도 한다 옹헤야 저절시구 옹헤야 잘도 한다 옹헤야 옹헤야.
에 에 에 어쩔
어절시구 옹헤야.
테너 베이스 베이스 돈 베이스 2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두 번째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세 번 테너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어절시구 옹헤야 어절시구
테너 에 알을 에
동동 동동 옹헤야 옹헤야
1, 2 어쩔 시 에
어절시구 옹헤야 옹헤야
어쩔 에
어절시구 옹헤야
2 go 에
동동 옹헤야.
2월 3월
2월 3월
베이스
4월
가자 끝에.
바다 끝에 가로로리 동네 집에 머슴들이 옹해야 어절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옹해야 어절시고 옹해야 잘도 한다 옹해야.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도 해봐서 알겠지만은 이렇게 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 거 아시죠? 네. 정말이에요. 가사 똑같이 리듬 똑같이 이게 뭐 어디에 나오는 옹해한지 뭐 알 수가 있나? 옆 사람이 하는 따라가고 아니다 싶으면 자기도 안 하고 막. 네? 이 사이가 싶어서 갔다가 아이구나 싶어서 옆 사람 한번 더 갖고 와요. 아, 당연히 두 번 다 할 거예요. 두 번 다, 두 번 다. That's good. It's good start. It's good start. Very good start. 잘한 거예요. 한번 다시 합시다. 아니, 두 번 더 할 거라는 거예요. 한 번 하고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 괜찮아요. 그죠? 자기가 아는 거는 확실히 알고 모르는 거는 뭐 살짝 옆에 이렇게 하고 또 이 사이 아닌가 싶으면 빨리 옆 사람한테 다시 돌리고 다시 해볼게요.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베이스만 해보겠습니다. 베이스 해보겠습니다. 2, 3, go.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네, 웃으니까 훨씬 낫네. 어떤 그 잘생기신 분들이 안 웃으면 웃어요. 튀지 않고 옆 사람 싸주는 소리. 그러면서 음정이 정확한 거. 그 이상 뭐 바랄 게 없죠. 베이스. 1, 2, 3, go.
옹해야 어쩔시구
숨 쉬지 말고. 좀 스카하면 안 되겠는데. 다시 한번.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연결. 2, go. 좋아요. 2, go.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시작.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바리톤 베이스. 2, go.
옹해야 어쩔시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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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피에로, 피에로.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세 번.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어쩔시구 옹해야 어쩔시구
야, 에, 베이스 바꾸지 마세요.
옹헤야
둘,
어쩔시구 옹헤야 옹헤야 어쩔시구 옹헤야
넷, 주고 두,
둥둥 옹헤야.
원, 2월 3월
2월 3월 보일뛰기 4월 5월 타작한다.
가장 끝에
타작 끝에 단오놀이 동네 집에 머슴들이 옹헤야 옹헤야 알고 한다 옹헤야.
한 번 더 에.
옹헤야 어쩔시구 옹헤야 잘도 한다 옹헤야.
아유, 고생했어요. 아유. 작년 이내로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 에너지를 주세요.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모여요. 우리가 다 음악을 전공하고 성악을 전공하고 악보 착 보면 착 알고 다 그러시죠? 안 그래요. 제가 여러분을 모실 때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 합창단에 올인할 수 있냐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은 제가 생각하고 우리 합창단에 잘할 수 있는 방법 딱 하나밖에 없어요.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연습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음악을 공부한다, 와서 연습을 한다. 정명 선생님이 와도 안 돼요. 연습을, 이건 내 잡이다 생각하고, 이거 여러분 잡이죠. 그렇게 하셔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 6주 남았는데 한번 잘해봅시다. 여러분 8월 지나 9월 가지고 그럼 금방 10월 우리 비행기 타야 돼요. 8월 말까지 완전히 끝냅니다. 되고 귤린의 어느 정도 다 됐고, My Way 대부분 다 가시고, I Believe 너무 다 잘 알고, You Raise Me Up 뭐 몇 분만 고생하면 되고, 밀양아리랑 괜찮죠? 깔끔하게 외워서 준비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요 12곡을 8월 29일 날 외워서 자체 준비를 새로 오신 걸 저하고 한 번도 못 하신 분들 위주로 해서 조를 짜가지고 이분들은 You Raise Me Up을 뭐 2주 내에 끝내시라 해서 제가 따로 숙제를 드리고 하고, 그 다음에 기존 분은 다 제가 맞춤형으로 해서 여러분한테 나눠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것만 해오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네. 자,
일동 차렷! 기자님께 경례.
오케이. 절절. 올. 어쩔.
One, two. 화이팅!
화이팅!
우리 소프라노 화이팅!
화이팅!
김학경님 화이팅!
화이팅!
신입이 제일 화이팅 넘쳐야 돼요.
화이팅!
오, 좋아요.